요한복음 십구 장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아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 아무것도 죄 찾지 못한 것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로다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에게로 하매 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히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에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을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을 들어가서 예수께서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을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자기의 왕이라 하는 자가 가이사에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아가서 돌을 깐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에 유월절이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의 유대인들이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리야. 제사장이 대답하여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것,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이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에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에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로 로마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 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 왕이라 쓰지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을 얻고 속옷도 취하니 그 속옷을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았나이다 한 것을 응하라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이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 그의 어머니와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이다 하시니 <laughs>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는데 그때 그 제자가 자기 집에 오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려 하사 이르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무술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그 신포도주를 받은 후에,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라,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날이 준비일로 유대인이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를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 달라 하니 군인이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고, 이르러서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사람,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곧 피나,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더니 그 증언이 참을, 참이라. 그가 자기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에게 믿게 하려 함이라. 이 일에 일어난 것을 그 뼈가 항상, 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의 숨기더니 그 일에 이후에 빌라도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구매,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갔던 니고데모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백 리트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정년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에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이십 장. 안식 후에 첫날 일찍이 아직 두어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들을 달려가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나이다 하니 베드로가 그 다른 제자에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담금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곳을 보았으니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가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을 세마포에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으로 쌌던 대로 누워 있더라. 그때 무덤에 먼저 갔던 그 사람 다른 제자들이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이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하리라 하신 말씀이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리라. 마리아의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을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겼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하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계신 것을 보았으니 예수 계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돌아가지 아니하였노라. 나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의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예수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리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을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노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되 성령을 받으사 너희가 누구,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실 것이요 누구든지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 자라. 다른 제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을 가락을 못자국을 넣으며 손가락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노라 하시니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에 앉아 있을 때 도마가 함께 있고 문에 닫혔을 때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면 믿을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를 나는 너희 본고 믿으니, 믿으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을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으로 너희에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어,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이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십일 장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이 세베대의 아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라갔으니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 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 알지 못하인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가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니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지니 물고기가 많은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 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이 육지에서 거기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었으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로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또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그득히 찬 그물에 백쉰세 마리에 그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알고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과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너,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르, 하시니 이르되 주님 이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니 이르시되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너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니 이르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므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니 남이 네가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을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으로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고 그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나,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을 어떻게 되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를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자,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시나 예수의 말씀이 그가 죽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 네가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가 그의 증언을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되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